여러분 안녕! 앞으로 해도 뒤로 해도 CyoungC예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템은 바로 와우! 소리 질러 애교살입니다. 요즘 이 뭔가 애교살이 대세다 보니까 애교살이 저는 없는데 뭘 바르면 좋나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좀 애교살 입문템부터 하는 척척 박사템까지 다양한 아이템들로 쿨톤템, 웜톤템, 그리고 다크서클 심한 템까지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 일단 애교살 요즘 스틱들도 정말 많이 나오는데 저는 스틱은 별로 안 좋아하고 이런 싱글 섀도우들을 훨씬 더 좋아하고 잘 쓰거든요. 일단 그 이유는 스틱들은 왜냐면 이 초보가 했을 때 완전 떡져서 뭉칠 수 있고 뭔가 내 마음대로 조절이 안 될 수도 있고 가격도 또 어느 정도 조금 하고, 그래서 제가 완전 추천하고 잘 쓰는 거는 저는 이런 싱글 섀도우들이거든요. 가장 많이 써서 바닥이 보인다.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거기도 하고, 이니스프리 소곤소곤 별이라는 쉬머 섀도우예요. 그냥 보통 나는 애교살이 처음이야 하실 때 바르시면 되게 좋은 템이고, 보통은 이런 약간 직사각형 브러쉬로 저는 바르거든요. 맨 앞에서부터 까만 동자가 살짝 끝나는 지점까지만. 왜 맨 끝에까지 다 안 바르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약간 여기는 어두운 색깔로 칠해놔야 눈이 더 열려 보이잖아요. 그래서 끝에까지 다 오시면 너무 애벌레가 진짜 생긴 느낌이니까 눈 앞머리부터 시작해서 까만 동자 지나는 지점까지만 이렇게 와주세요. 그래서 이니스프리를 많이 쓴 거는 일단은 접근성이 너무 좋고, 그리고 오천 원인가 오천오백 원이라서 가격이 일단은 부담이 없고, 브라운 뭐 렌즈를 꼈을 때도 그렇고 브라운 메이크업에도 아주 잘 어울려요. 그래서 뭐 면접 메이크업 하시거나 이럴 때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첫 번째 거랑 거의 비슷해요. 어, 아멜리의 코랄 베이지. 유튜브에서 워낙 언급이 많아서 저도 따라 샀는데 잘 썼어요. 앞에 이니스프리 소곤소곤 별이랑 같이 묶어서 어서와 애교살은 처음이지 템입니다. 입문템. 이렇게 묻혀가지고 역시 앞에서부터 까만 동자 지나는 지점까지 찍 이렇게 해주면 확실히 밑에가 볼록볼록 튀어나오지만 막 미친듯이 번쩍거리지 않아서 부담스럽지는 않으면서 확실히 이 포인트를 주니까 밑에서 이렇게 받쳐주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저 초롱초롱. 끌라뷰의 메리골드 피치라는 색상이고요. 조금 더 반짝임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쓰거든요. 유튜브에서 아이돌 메이크업 하시는 선생님이 쓰신다는 거 보고 따라 싼 거라서 이렇게. 아까 거보다 훨씬 미친듯이 반짝이는 거 보이시죠? 이 골드 피치라는 이름답게 약간 노랑노랑하면서도 웜톤 코랄 메이크업에 너무 찰떡으로 어울립니다. 짜글짜글해서 반짝이로 쓰시기 너무 예뻐요. 앞에 세 개는 약간 웜톤 계열, 골드, 베이지 이런 쪽이었다면 지금 이제 보여드릴 세 가지는 쿨톤 계열, 약간 핑크 메이크업을 했을 때 더 예쁜 섀도우예요. 아멜리의 웨딩 부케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아요. 왜냐면 약간 핑크 골드라서, 그래서 이 동양인들 얼굴에 살짝 골드가 있으면 조금 자연스럽거든요. 확실히 핑크긴 하지만 그래도 골드가 조금 섞여 있어서 나는 어, 조금 핑크 기분을 내고 싶다. 그래서 저도 지금 핑크 립이랑 핑크 블러셔를 발랐는데 확실히 좀 깔맞춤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 아멜리 엔젤 블러드, 이거 되게 핑크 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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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이라서 저는 애교살에도 쓰고 여기 여기 핑크 하이라이터로도 쓰는데 찐쿨이다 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추천하고, 저는 보통은 한 이십이 호, 어, 이십삼 호 정도의 누렁누렁 피부인데 요거는 저보다 조금 더 밝은, 완전 이십일 호거나 그거보다 밝은 분들이 바르면 더 예쁠? 요렇게 확실히 보랏빛도 살짝 돌고 흰기도 살짝 돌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핑크로 깔맞춤하면 훨씬 더 예쁠. 확실히 희소한 컬러예요. 이런 색깔은 다른 데서 찾으려면 별로 없다. 이런 게 마음에 드신 분들은 요거를 픽해주세요. 끌라뷰 제품이고 제목부터 미드마, 미드나잇 핑크. 그리고 끌라뷰는 확실히 제가 보여드렸던 아멜리나 이니스프리 그런 쉬머 섀도우들보다는 입자가 훨씬 큽니다. 확실히 바른 티가 좀 나죠. 얘 그래서 아이돌한테 왜 쓰는지 알겠죠. 조명을 받았을 때 얼마나 반짝반짝반짝 거리겠어요. 존재감 뿜뿜 하다 보니까 조금 앞에 거를 쓰시고 익숙해졌거나 더 시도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애교살을 어떻게 대체 만들어야 하는가? 저는 완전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데요. 플랫한데요. 애교살 팔레트가 있습니다. 요 데이지크 애교살 메이커 같은데 대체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음영 섀도우 중에서 제일 내 스킨 톤에 가까운? 음, 이게 조금 밝게 나오긴 했어요. 요거보다 조금 더 누리끼리 해도 괜찮거든요. 아니면 웃었을 때 튀어나온 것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차이점 보이세요? 음, 얘가 확실히 뽀용뽀용해졌고 여기는 그냥 칙칙. 음. 그래서 베이스를 깔아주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안 하면 위에 반짝이나 이런 펄들을 올렸을 때 굉장히 지저분해요. 막 이 주름 사이에 끼고. 요거는 그림자를 만들 거예요. 요거 써도 되고 아니면 보통 눈썹 섀도우나 눈썹 펜슬 쓰셔도 되고, 얘 웃으세요. 웃거나 약간 썩소 썩소. 음, 음, 그러면 여기가 주름스가 있어. 이 주름스 밑에 이렇게 칠하세요. 이런 브러쉬로 이렇게. 그러면 저도 <laughs> 애교살이 그림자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정말 애교살 메이커가 맞다. 이름 그대로 애교살을 만들더라. 이렇게 그림자를 너무 그린 느낌이 있다. 그럴 때는 살짝 불어주세요. 손으로. 어, 완전 왕 뚱땡이 애교살이 원래 있으신 분들은 그림자 굳이 안 만드셔도 돼요. 어, 네, 약간 흰기가 조금 있어요. 여기다 깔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콩콩콩 하시면 미친 반짝인다. 그리고 미간 사이가 나 조금 넓어. 그래서 조금 모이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발코니 확장해 주셔도 돼요. 앞으로 가져오세요. 그러면 앞이 이렇게 좀 열립니다. 이거는 그냥 아이라인 블렌딩 할 때 쓰셔도 될 것 같고, 요거를 살짝 털, 터세요. 이런 거 얼굴에 털릴 수 있으니까. 삼각존이 여러분 어딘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삼각 여기 살짝만 이렇게 열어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눈이 여기서 끝났죠. 끝났지만 여기를 살짝 열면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여기가 이렇게 터진 느낌? 조금만 묻히시면 돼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묻히면 삼각존이 어, 지저분해집니다. 더 보너스 아이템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다크서클이 너무 심한데 애교살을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 근데 다크서클이 조금 심하신 분들은 이 애교살이 내 맘 같지 않게 발색이 안 돼. 너무 여기가 퀭해가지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쓰는 것은 장미가 지는 시간 by 이니스프리. 이거 제가 막상 진짜 많이 씁니다. 여기부터 앞에부터 이렇게 바르면 확실히 베이지 같은 색감이 올라오죠? 외색만 보면 아, 너무 어두운 것 같아. 하지만 다크서클이 있는 분들한테 이거 발라드리면 완전 띠용! 너무 예쁘잖아. 띠용! 이 제품에 자매품들이 있어요. 이렇게 뭐 홀리카 홀리카의 피치 타르트, 모노 아이즈의 이브르, 캐시미어 이렇게 쓱 한번 그어보시면 아니 이럴 수가. 어, 나에게도 애교살이. 자, 마지막으로 제가 발라볼 아이템은 품절 대란템 디오르. 한 번쯤 막 애교살 메이크업을 나는 되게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예쁘네. 예뻐요. 한 번쯤 어, 구매해도 괜찮다. 진짜 로드샵에는 잘, 잘 없는 고급스러운 광이죠. 아무도 모르게 할 거야. 아트. 그럴 때는 이렇게 앞으로 오세요. 엄청나게 반짝인다. 와, 얘 디올이, 디올이 디올했다. 보이십니까? 이 영롱함이. 뭐 핑크 메이크업을 했다 하셨을 때는 요 핑크 바르셔도 어, 확실히 핑크핑크 핑크핑크. 눈 밑에만 살짝 핑크 주셔도 괜찮다.
이렇게 애교살 특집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어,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